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대응 관련 대구시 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37번째 환자의 완치 퇴원에 이어 51번째 환자도 완치 퇴원함으로써 완치 퇴원한 환자가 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51번째 환자는 60세 여성으로 2월 19일 확진 판정을 받아 그동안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증상이 호전되어 실시한 두 차례의 검사 결과 음성이 확인되었으며 질병관리본부의 최종 승인을 받아 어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입원 중인 다른 환자들도 51번째 환자에 이어 하루속히 완치되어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시기를 대구시민 모두와 함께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다음은 확진 환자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2월 27일 오전 9시 현재 대구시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전일 오전 9시 대비 340명이 증가되어 총 1,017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되었습니다. 확진 환자 입원 조치 및 현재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확진 환자 1,017명 중에 447명이 입원 조치되었고 나머지 확진 환자들은 금일 대구의료원, 계명대 대구동산병원, 영남대병원, 대구카톨릭병원 등의 100여 명의 환자를 입원 조치할 예정입니다. 현재 호흡곤란 등의 증세를 보이고 있는 환자는 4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런 환자들 전체의 지금 이 건강 상태와 그리고 제가 브리핑에 들어오기 전에 안타깝게도 한 분의 사망 소식을 보고받고 왔습니다. 이와 관련된 상세한 사항은 제 브리핑 후 대구시 감염병 관리지원단의 김정연 교수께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학조사를 통해 확인된 추가 확진자의 특이사항입니다. 먼저 공무원 4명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시청 별관 혁신성장정책과 팀장 1명, 건설본부 보상과 1명, 대구도시철도건설본부 전력과 1명, 팔공산 자연공원관리사무소 1명이 확진 환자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확진 환자들은 격리 조치하고 해당 시설은 폐쇄 후 방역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의료관계자 4명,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3명이 추가 확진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들 시설은 폐쇄 조치되었으며 현재 이들에 대한 역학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북교통 805번 시내버스 운전기사 1명도 확진 환자로 확인되어 격리 조치하고 해당 차량과 업체 사무실, 배차실, 운전기사 식당 등에 대해서 즉각 폐쇄 후 방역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현재 이 확진자를 대상으로 CCTV 분석 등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 중에 있습니다. 병상 확보와 환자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하루 549병상을 추가로 확보하였습니다. 대구의료원 49, 계명대 대구동산병원 63, 영남대병원 73, 대구가톨릭대병원 75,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200, 대구보훈병원 89 등입니다. 지금 현재 하루 이틀 사이에 가동이 가능한 총 병상 수는 1013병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들 병상은 오늘부터 당장 환자의 입원 치료가 가능한 병상이 대부분입니다. 아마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같은 경우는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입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가하는 확진 환자의 추세를 볼 때 환자 치료를 위한 병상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금 중앙재난대책본부장이신 국무총리와 함께 추가 병상 확보를 위해 계속 협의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군대구병원의 300병상을 확보하기 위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원 대기 중인 환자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상이 없어 입원 대기 중인 환자들에 대해서는 구군보건소에서 전담팀을 구성하여 1일 2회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환자 상태에 따라 필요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시 의사회가 중심이 되어 의사 1명당 환자 10명의 비율로 환자들에 대한 심층 모니터링하는 체제를 구축하여 가동할 예정입니다. 또한 자가격리자들의 불안정한 심리를 완화하기 위해 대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정신건강상담 전문요원 100여 명을 투입해서 24시간 심리상담과 안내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기간 단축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그동안 씨젠 녹십자에 집중되던 진단검사를 이원의료재단, 서울의과학연구소 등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오늘부터는 하루 정도면은 모든 진단 결과를, 조사 결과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검치하여 진단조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건수는 현재 총 1195건입니다. 환자 퇴원 조치 관련 사항입니다. 계명대 대구동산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 중 48시간 이상 증상이 없었던 50명에 대해 어젯밤 1차 진단검사를 실시하여 오늘 오후 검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들 중 음성인 분들은 오늘 저녁 2차 검사를 실시한 후 만약 음성이 나온다면 질병관리본부와 협의 후 퇴원 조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신천지 대구교회와 관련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정부에서 확보한 신천지 교인 21만 2천여 명의 명부를 각 지자체에 배포하였습니다. 정부로부터 전달받은 대구 지역 신천지 교인 명단을 분석한 결과 대구시에서 이미 확보하고 있는 명단과 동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타 시도에서 신천지 교인 전수조사를 실시한다면 주민등록 이전 등의 사유로 대구시에서 관리하고 있는 신천지 교인 수는 다소 변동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또한 대구 지역 신천지 교인 8,269명에 대해서도 전원 자가격리 조치 후 자가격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경찰과 3천여 명의 공무원들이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구군별 현장 연락관을 파견하여 관리 실태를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교인에 대한 전수 진단검사 관련 사항입니다. 어제 오후 공중보건의 90명이 추가 투입되어 총 171명이 선별진료소와 이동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수 진단검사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다음은 마스크 수급 안정화 조치 관련입니다. 우선 2월 26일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받은 마스크 90만 장과 대구시가 확보한 마스크 100만 장 등 모두 190만 장을 어제 구군의 이통장 등 행정망을 통해서 구군별 실정에 맞게 긴급 배부하였으며 식약처로부터 의료용 마스크 10만 장도 별도로 수령하여 대구시 의사회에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이마트 판매 시 나타났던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하여 오늘부터는 약국, 우체국, 농협 등의 전국 공적 판매망을 통해 마스크 350만 장을 판매하기로 하였습니다. 대구시가 구매한 별도의 물량은 어제처럼 행정망을 통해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따뜻한 위로와 온정의 손길도 이어졌습니다. 삼성, SK, LG 등 대기업들이 전국 재해구호협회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등을 통해 큰 기부를 하고 있고, 방송인 장성규 씨, 배우 손예진 씨, 재경 대구 경북 시도민회와 교촌 F&B를 비롯하여 대구 동신교회, 범어교회, 포항 예수성심진여회 등 각계각층에서 성금을, CJ제일제당, 위니아, 딤채, 한화그룹, 제주도청 등 여러 기관단체 기업에서 마스크, 손소독제 등 위생용품과 생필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과 생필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 대구 시민을 격려하기 위한 응원 릴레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함도 밝히지 않은 채 대구 응원 힘내세요, 쾌유를 빕니다 등의 메시지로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으로 하루속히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어제부터 모든 집회를 금지하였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불편과 걱정이 한층 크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장으로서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그러나 거듭 말씀드리지만 향후 일주일이 이번 코로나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더 이상 확진자, 감염자로부터 접촉으로 인해서 확산되는 부분들은 차단해야 합니다. 이 부분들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불편을 감수하면서 집회 금지 등 외출 부분들의 자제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주말 문화, 종교, 단체 행사도 일체 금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일상생활이 많이 불편하시더라도 부디 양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120 콜센터를 시민 여러분들의 불편 해소를 하기 위한 코로나19 대응 콜센터로 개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활상에 불편이 계신 부분들은 120 콜센터로 문의해 주시고 요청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정신보건센터에서는 일반 시민들을 위한 심리상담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신보건센터를 통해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시민들께서도 심리상담을 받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의사, 간호사 등 지역의 의료인들에게 호소합니다. 환자 치료를 위한 의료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특히 간호 인력의 추가 투입이 시급합니다. 자원봉사자로 적극 나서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제 브리핑은 마치고 김종연 교수님께서 조금 전 발생한 사망과 그리고 환자 상태에 대해서 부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안타까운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74세 남자분이십니다. 이분은 신천지 대구교회 전수조사 대상자로 선정되어져서 저희가 밝혀져서 2월 23일 저희 이동 검진팀에 의해서 코로나 신속 진단 검사가 의뢰되어진 분입니다. 최초 증상은 2월 22일 저녁부터 발열, 기침 등이 있으셨고 기저질환으로 신장 이식을 받으셨던 분이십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23일, 24일, 25일, 26일 하루 두 차례씩 증상을 모니터링해 왔었고 약간의 발열 이외에 다른 증상은 특별히 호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27일 6시 53분 달서구 보건소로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신고가 들어왔고 이 이후 달서구 보건소에서 대구시로 응급 환자 발생의 상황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중환자가 이송 가능한 병원을 확인하였고 7시 29분 영남대학교 의료원으로 환자 이송이 결정되어졌습니다. 이후 이송 과정에서 심정지가 발생하여졌고 도착한 이후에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였지만 9시가 지난 시점에 사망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경위와 사망 원인은 저희가 좀 더 추가 조사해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환자 현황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인공호흡기 치료를 받고 계시는 대구시의 입원 환자분은 지금 3분이십니다. 경북대에 한 분, 동산의료원에 2분이 계시고 이 중 한 분은 체외막 산소 공급 치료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아마 경북대에 입원해 계시는 65번 환자분, 여자 60세 분은 48시간 이상 증상이 없으셔서 두 차례 확진 검사 결과 음성으로 두 번 판정이 되어졌고, 오늘 나머지 증상들 방사선 촬영 결과 등을 확인한 후에 질병관리본부와 협의해서 오늘 퇴원을 논의하는 과정에 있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